안녕하세요. 백강현입니다. 오늘은 연습문제 4번을 가지고 실전처럼 한번 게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토큰을 5개씩 나누어 가지겠습니다. 제한 시간은 1분입니다. 먼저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 기호는 여기가 이 세로줄에서 가장 낮다는 기호인데 여기 4 이하가 있기 때문에 여기는 3 이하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.
이 기호는 가로줄에서 가장 낮다는 기호인데 4가 있기 때문에 여기는 3 이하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.
이 기호는 여기가 가로줄과 세로줄 모두 가장 높다는 기호인데 D줄을 보시면, 그러니까 연모양 D줄을 보시면 4가 가장 높다고 되어 있으므로 4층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. 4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.
이 기호는 여기가 이 가로줄에서 가장 낮다는 기호인데 여기 4 이하가 있기 때문에 여기는 3 이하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.
전제 조건에 보면 C는 D보다 작다고 되어 있습니다. C는 D보다 작다고 되어 있습니다. D가 4 이하이기 때문에 여기는 3 이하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.
이 기호는 검정색 등호로 여기가 같다는 표시이므로 기호이므로 3 이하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.
이 기호는 여기가 이 가로줄과 이 세로줄 모두에서 가장 높다는 기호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여기는 3 이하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.
모래시계 돌려주세요. 뭔가 막혔습니다.
틀린 건 아닌 것 같은데 아무래도.
아빠 막혔다. 안 보이기 시작한다.
패스.
하나 내놓으세요.
하나 반납합니다.
엄마인데 큰일 났네. 엄마도 모래시계 돌려주세요.
앞에서 본 모양, 앞에서, 앞에서, 옆에서 본 모양도 안 나오고, 뭐일까? 잠깐만. 시간이 왜 이렇게 빨리 가지? 7, 7, 7, 7. 이거는, 2.
주황색 아닙니다.
네, 알겠습니다. E, F 조건, 전체 조건을 볼까? E, F. E, F가 어디 갔어? 왜 눈에 안 보여? <laughs> E, E, F. F가 어딨어?
9.
아, F가 없어. E, F. 아, F가 여기 있구나. E, F 곱하기.
땡.
아, 아니에요.
하나 반납.
아, 그래요.
검은색이에요.
그러면, 곱하기 9니까 전제 조건에 보면은 2 곱하기 F는 9니까 2, 4, 4, 16 안 되고, 3, 4, 12도 안 되고, 그러면 3, 3, 9.
검은색이에요. 이미 늦어가고 있는 것 같은 10. 삐.
3 이하입니다. 3 이하.
뭐, 땡 했습니다. 땡.
아, 그럼 하나 반납.
하나 반납하세요.
아, 조금만 빨리 할걸.
여기와 여기는 B로 서로 같다고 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는 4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.
전제 조건에 보면 E 곱하기 F는 9라고 되어 있기 때문에 E 곱하기 F는 9라고 되어 있기 때문에 하나라도 3 이하가 되어야 됩니다. 둘 다 3 이하가 되어야 됩니다.
3 이하 아니고 4 이하거든요.
아, 그게 안 되네, 조건이. 하나 4하고 2가 되면은 8이 되니까
4, 2, 8, 안
안 돼.
안 되네.
되네요. 모래시계 돌립니다.
시계 돌립니다.
9, 9, 9.
그러니까 9기 때문에.
그러니까. 아, 9가 돼야 되니까, 9가, 알았습니다.
아, 9가, 아!
2 곱하기, 전제 조건에 2 곱하기 F는 9라고 되어 있기 때문에 E는 2와 F는 3, 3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. 곱해서. 그래서 E는 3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.
<laughs> 그래서 여기도 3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. 거저 주워 먹었습니다.
여기와 여기는 빨간색 등호로 같다고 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는 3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.
D, D 돌리세요. 시계.
검은색 시계입니다. 이번엔.
C, D, D, C, D, C, C. 아, 전제 조건에 보면 C는 D보다 작다고 되어 있습니다. 따라서 E, C, 여기는 2 이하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.
같은 등호로 2 이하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. 아, 오늘 거저 잘 먹네. <laughs>
모래시계 돌리고 해야 돼. 여기 아닙니다.
이 박스의 총합이 7이라고 되어 있는데 여기가 4기 때문에 여기와 여기의 합은 3입니다. 그런데 만약에 여기가 2가 되면 여기가 1이 되는데 이 기호는 여기가 이 가로줄에서 가장 낮다는 기호이기 때문에 조건을 성립하지를 않습니다. 그래서 여기는 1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.
아, 그러네, 그러네.
여기 박스의 총합이 7이기 때문에 여기는 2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.
모래시계 돌려주세요.
금방 나오는 거 하나 있는데.
그런데,
말하면 안 됩니다.
<laughs> 맞습니다. 나오는 거 있습니다. 앞 모양을 보시면 첫째 줄에 보면 4가 가장 높다고 되어 있으므로 여기에 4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. 하하하.
여기와 여기는 A로 같다고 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는 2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.
자, 여기는 앞 모양을 보면은 두 번째 줄에 가장 높은 4층이 있어야 됩니다. 여기 4층이 될 수 있는 곳은 여기밖에 없기 때문에 여기는 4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.
모래시계 돌려주세요.
노란 모래시계.
여기도 앞 모양에 보시면 다섯 번째 줄에 4층이 하나가 있어야 되므로 여기에 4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. 모래시계 돌릴게요.
이 기호는 여기가 이 가로줄에서 가장 낮다는 기호인데 여기 2가 있기 때문에 여기는 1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.
그러네, 그러네.
자, 이 박스의 총합이 10이라고 되어 있습니다. 지금 1, 4, 5가 확정되어 있고 나머지는 최대 숫자인 2하고 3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. 저는 여기에 2를 놓겠습니다.
<laughs> 검정색 등호로 여기도 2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. <laughs>
이 박스의 총합이 10인데 여기 셋이 더하면 7이기 때문에 여기는 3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.
이 기호는 여기가 세로줄에서 가장 낮다는 기호인데 2가 있으므로 여기는 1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.
노란색 시계 돌립니다. 한참 후에 나올 것 같습니다.
네.
이거.
네, 이제 총 합을 봐야 되는데 잠깐 잠깐 이거 계산, 산수가, 3, 2, 잠깐만, 이렇게 계산하면 되나? 아니. 이거 10, 여기 10에다가 10, 14, 16, 19, 19에다가 20, 27, 27에 29, 29에 29, 33, 33에 3 다음 36, 36, 40, 43이니까 2가, 2, 2, 2, 2, 2, 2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. 2, 2, 2, 2, 2, 2, 2. <laughs> 간신히 다 됐네.
이렇게 해서 연습문제 4번을 모두 풀어보았습니다. 엄마와 아빠는 각각 패스를 한 번씩 외쳐서 토큰이 4개 남아있고요. 저는 패스를 한 번도 외치지 않아서 토큰이 5개 그대로 남아있습니다. 그래서 저는 1등이 되고요. 엄마와 아빠는 공동 2등이 되겠습니다. 다음 시간에 연습문제 5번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